이월 셋째 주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. 어, 기존 동시청약 일정으로 다섯 종목이 어, 청약이 예정되어 있었으나 네 종목이 청약일을 연기하면서 셋째 주에는 이 대진첨단소재 한 종목만이 청약을 진행합니다. 이 대진첨단소재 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이 대진첨단소재의 공모청약일은 이월 이십, 이십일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, 신영증권 어, 두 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. 어, 상장일은 삼월 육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희망 공모가 밴드는 만 구백 원에서 만 삼천 원으로 상단 만 삼천 원 기준 시가총액은 천구백이십사억 원 규모입니다. 이 대진 첨단 소재는 이차전지 공정용 소재 기업으로 씨엔티 표면 개질 및 분산 기술을 기반으로 이 이차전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정전기 발화와 이 열폭주를 방지하는 솔루션을 어, 제공 중에 있습니다. 어, 주력 제품으로는 이 대전 방지 트레이와 어, 폴리에스터 이형 필, 이형 필름 등으로 이 진공, 압출, 사출 등의 이 삼 대 성형 공정을 수직 계열화해서 이 고객 맞춤형 양산 대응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어, 지난해 전기차 화재가 크게 이슈가 되면서 배터리 화재 방지, 어, 열폭주 관련 테마가 형성된 바 있는데 이 대진 첨단 소재 또한 이 해당 이슈로 등락을 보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아, 실적을 보면 이십삼 년 육백사십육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. 약 십억 원의 영업이익과 어, 삼억 오천만 원 가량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. 어, 매출액이 해가 지날수록 좀 증가를 어, 하는 추세이지만 영업이익률은 좀 안정적인 어, 흐름을 보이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. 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은 육백칠십억 원의 어, 매출액이 발생했고요. 영업이익 사십이억과 어, 삼억 육천만 원 가량의 순이익을 어, 기록했습니다. 어, 상장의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삼십일 점 육사 퍼센트로 어, 꽤 많은 모습입니다. 이 공모주주 물량이 이십, 이십 점 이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 십일 퍼센트가량은 이 브이씨 그리고 전문투자자 등, 어, 기존 주주 물량입니다. 기존 주주 물량이 공모주주 물량보다는 좀 적은 모습이죠. 어, 이 대진 첨단 소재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미래에셋 증권에서 육십육만 주에서 팔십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어 있고요. 신영증권에서는 팔만 이천오백 주에서 구만 구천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습니다. 어, 최소 청약 주식수는 미래에셋증권 이십 주, 또 신영증권 오십 주로 어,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만 삼천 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미래에셋증권 십삼만 원, 어, 신영증권이 삼십이만 오천 원이 필요하겠습니다. 어, 최근 신규 상장주들의 흐름이 다시 조금 괜찮아지는 모습인데 뭐 이십삼 년, 이십사 년과 같이 어, 상장 첫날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백 퍼센트 이상에서 좀 시작하는 어, 그런 모습까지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뭐 치킨값 정도는 벌어갈 만한 소소한 수익은 또 챙기시고 있을 텐데, 어, 아직 완전하게 공모시장의 분위기가 반전되었다라거나 이 수급이 강하게 좀 쏠리고 있다라는 모습은 없기 때문에 어, 계속해서 청약 전에 이 청약 정보를, 공모주의 청약 정보를 어, 간략하게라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이번 대진첨단 소재는 어, 전기차 이차전지 테마가 시장에서 계속해서 지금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좀 상장을 하는 모티브링크의 상장 결과도 좀 참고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. 어, 수요 예측 결과와 청약일 경쟁률 등을 좀 따져보면서 청약 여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